내가 가장 멋져. 화창한 어느 날이었어요. 하얀 아기 양이 맛있는 풀을 먹고 있었어요.
냠냠. 어, 이게 뭐지?
하얀 양은 예쁜 깃털을 보았어요.
어머, 예뻐라.
아, 이리 내. 이건 내 거라고. 공작새가 나타나 깃털을 뺏었어요.
아, 미안해. 너무 예뻐서.
예쁘지? 너에게는 이런 깃털이 없어서 그럴 거야. 공작새는 쌩 하고 가버렸어요.
난 왜 예쁜 깃털이 없지?
하얀 양은 자신의 몸을 보고 실망했어요.
깃털보다 내 무늬가 더 멋지지 않니?
다람쥐가 말을 걸었어요.
우와, 정말 멋지구나. 이건 아무에게나 있는 무늬가 아니야.
다람쥐는 멋진 줄무늬 꼬리를 흔들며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도 다람쥐처럼 멋진 무늬가 있었으면.
하얀 양은 다람쥐가 부러웠어요.
자, 이런 귀는 어때? 기다랗고 예쁜 귀. 우와, 예쁘다. 내 귀는 짧은데. 이런 귀는 아무나 갖는 게 아니야.
토끼는 하얀 양을 뒤로 한 채 깡충깡충 뛰어가 버렸어요.
으, 나도 저렇게 예쁜 깃털이랑 멋진 무늬랑 기다란 귀를 갖고 싶어.
하얀 양은 숲속을 돌아다니며 멋진 깃털을 모았어요. 그러고는 깃털을 꼬불꼬불 털에 하나씩 끼웠어요.
우와, <laughs> 나에게도 예쁜 깃털이 생겼다. <laughs>
하얀 양이 좋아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이번에는 멋진 무늬를 만들어 볼까?
하얀 양은 뜨거운 햇볕 아래로 갔어요. 그러고는 숭숭 구멍이 뚫린 파라솔 밑에 누웠어요.
으아, 졸려. 시간이 걸릴 테니 한숨 자볼까?
하얀 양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하얀 양은 깜짝 놀라 일어났어요.
으, 으아, 뜨거!
아, 몸이 다 익어버렸네.
햇볕을 그대로 쪼인 곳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좀 뜨겁긴 하지만 으아, 멋진 무늬가 만들어졌네.
이번에는 기다란 귀를 만들 차례예요.
나뭇가지를 귀에 달고 커다란 나뭇잎을 붙이면 자, 완성!
거울을 본 하얀 양은 자신의 모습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저게 누구야? <laughs> 하얀 양 아니야? <laughs> 아, 모습이 너무 웃기잖아. <laughs>
숲속 친구들은 하얀 양의 모습을 보고 비웃었어요. 하얀 양은 울음을 터뜨리며 도망쳤어요. 아가야! 아가야! 어디 있니? 어디선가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 엄마! <laughs> 저 여기 있어요. <laughs>
하얀 양은 울면서 엄마에게 갔어요. 어머나! 우리 아기 멋있어졌구나.
근데 친구들은 자꾸만 놀려요. 나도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싶은데.
<laughs> 지금도 멋지지만 아가야, 엄마는 우리 아가의 폭신폭신 털이 훨씬 예쁘구나. 짧은 귀랑 하얀 빛깔도.
어, 정말요? 내 그대로가 예뻐요?
하얀 양은 엄마 품에 폭 안겼어요.